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순절을 맞아 성경을 가까이 하고 예수님을 가까이 하기 위한 마태복음 묵상 릴레이 오늘도 시작합니다. 여러분, 올림픽이 열리면 우리는 평소에 관심 가지지 못했던 여러 운동에 관심을 가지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선수들이 출전하는 경기들을 찾아보고 응원도 하고 말이죠. 여러 종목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한국이 유독 강한 종목이 있다면 그 중 하나는 바로 양궁이 아닐까 해요. 현재 한국의 양궁은 국내 대회가 이미 국제대회 본선이라는 말이 있을 만큼 그 수준이 세계적으로 높다라고 합니다. 2016년 리우 올림픽에서 처음으로 4개 종목 금메달을 싹쓸이하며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여러 기사에서 한국 양궁이 어떻게 이렇게 강한가라는 질문으로 그 당시 기사가 많이 떴다라고 해요. 그 내용을 보자면 한국 양궁이 이렇게 강한 이유는 철저한 훈련을 거쳐서 오직 실력을 기준으로 대표를 선발하기 때문이라 합니다. 온전히 실력 위주다 보니까 앞서 올림픽에 출전한 선수라고 할지라도 1점 차이로 다음 올림픽에는 출전권을 따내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하다고 해요. 그 결과 한국은 양궁에 있어서 세계적인 강국이 되었습니다. 믿음의 경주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사명을 잘 완수하는 사람은 요행을 부리지 않겠지요. 철저히 주님 앞에 말씀의 훈련, 신앙의 훈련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을 있는 그대로 감찰하시기 때문에 그 어느 곳보다 투명하고 공정한 심판을 앞두고 살아가고 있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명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가 국가대표, 곧 신앙의 대표가 되어서 세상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이 아닐까요? 우리가 행위로 구원받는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우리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그저 땅에 묻어둘 수도 없겠지요. 오늘 나의 삶에서 신앙의 대표, 믿음의 대표, 사랑의 대표가 되어서 맡기신 사명들을 능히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오늘은 병하의 이미 날 살게하네 듣고 오도록 할게요.
예수님께 나아가 그 앞에 엎드려 내게 주신 사랑 다시 기억하네. 소망 없어 보이는 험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로 다시 부르시네. 십자가로 이 길을 여시고 사랑으로 이곳을 채우시네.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날 이미 날 살게 하네. 십자가로 이 길을 여시고 사랑으로 이곳을 채우시네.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날 이미 날 살게 하네. 소망 없어 보이는 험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로 다시 부르시네. 십자가로 이 길을 여시고 사랑으로 이곳을 채우시네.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날 이미 날 살게 하네. 십자가로 이 길을 여시고 사랑으로 이곳을 채우시네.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날 이미 날 살게 하네. 십자가로 이 길을 여시고 사랑으로 이곳을 채우시네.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날 이미 날 살게 하네. 십자가로 이 길을 여시고 사랑으로 이곳을 채우시네. 은혜 살 수 없는 날 이미 날 살게 하네.
말씀을 묵상하기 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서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하루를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동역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이 땅을 사랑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감사의 제목들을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입니다. 마태복음 18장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으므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10,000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은 무엇일까요? 아마 그 중에 하나는 용서가 아닐까 합니다. 누군가 나에게 잘못했을 때 그 사람을 온전히 용서해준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지요. 더군다나 상대방이 나에게 잘못을 해놓고 아무런 반성도 사과도 없다면 용서는 더더욱 어려운 일이 될 것입니다. 오늘 제자들은 예수님께 몇 번이나 용서해 주어야 합니까? 라고 물어요. 예수님은 7번씩 70번이라도 하라고 하십니다. 그럼 490번 용서해 주면 됩니까? 그렇지는 않죠. 성경에서 7은 완전수라고 해서 완전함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따라서 7이 70번이나 나왔다라는 건 그냥 끝까지 다 용서해주라는 뜻인 것이죠. 횟수를 따지지 말고 온전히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런 용서를 할 수 있습니까? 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그것에 대해 예수님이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만달란트 빚진 자와 100데나리온 빚진 자 이야기죠. 쉽게 말하면 이 이야기에서 만달란트 빚진 자가 바로 너인데 너가 그렇게 큰 빚을 용서받았기에 그런 너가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똑같이 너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들려주신 겁니다. 우리는 내가 용서를 해주는 위치에 있을 때 내가 의인이고 나는 아무 잘못한 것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내가 만달란트 빚진 자이기에 나도 다른 이를 용서해줌이 마땅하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성경이 얘기하고 있어요. 용서, 그럼에도 여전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지금도 나를 수없이 많이 용서하고 계신다는 것을 깨달으면, 예수님이 나를 수없이 많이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을 깨달아 간다면 조금은 더 용서할 수 있는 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고 그 사랑을 전하는, 또 용서하는 마음을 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한웅재 목사님의 소원 들려드리며 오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가 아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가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높은 길로 가길 원하네.